자, 문제 드립니다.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공정한 선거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반드시 지켜야 할 네 가지 원칙, 과연 뭘까요? 나갑니다.
아, 이거?
아비, 아비, 아비 쉬워.
자, 네 가지 원칙입니다.
와.
무슨 선거, 무슨 선거. 예.
지켜야 될 거야, 지켜야 될
거야.
아니, 투표 맞아요.
맨 마지막에 뭐냐?
아.
와, 되게 쉬워 이거.
자, 이 투표를 잘 생각하시면은 아, 이런 원리구나. 맞아요. 다 필요한 것들이에요. 예.
안 되라 우리 배웠잖아. 사회통합 프로그램.
사회통합 프로그램에 나온다고 이거.
나와 이거.
자, 어, 어려워하시니까 먼저 첫 번째 거. 일정한 연령이 되면은 어떤 조건에 제한 없이 선거권이 주어집니다. 두 번째, 저거는요. 투표의 가치에 차등을 두지 않는 거예요.
그다음에요.
자, 세 번째 건요. 선거권자가 대리인을 거치지 않고 어떻게?
예.
그렇죠?
그다음에.
예. 그리고 마지막, 투표자가 누구에게 투표한지 알 수 없죠.
정답!
아, 자.
정답!
아, 자.
깜짝이야!
박준규.
아, 놀랬잖아요.
정답!
자, 박준규 씨.
보통 선거.
예.
평등 선거.
예.
자진 선거.
예.
자진 선거.
예.
아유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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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자진 선거 맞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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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비밀 선거.
아, 아닙니다.
왜?
아닙니다.
왜?
아, 이거 아니었는데. 아닙니다.
빨리, 빨리, 빨리. 대리 말고! 대리 말고 누가 겠어?
조용, 조용.
자, 다 조용하세요.
정답!
예. 자, 주워 먹느냐?
보통 선거.
어.
평등 선거.
예.
그렇지.
자, 오 초.
너무 쉽게 생각해. 너무 쉽게 생각해.
오 초, 조용.
몰라, 몰라, 모르다. 오케이.
시간 다 됐습니다.
어, 정답! 정답!
자,
정답!
자,
보통 선거, 평등 선거.
예, 그리고요. 오 초 들어갑니다.
직접 선거.
예.
이거 직접이 아니잖아요.
직, 직접.
맞지?
어, 맞아, 맞아.
아, 맞다.
비밀 선거.
아, 정답입니다. 정답입니다. 야, 이거 희한하다. 정답입니다. 야, 이거 희한하다.
오늘, 오늘 된다.
자, 박준규 씨 대단한 싸움이었고요. 드디어 올라갑니다. 팔 단계 갑니다.
예.